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원도 정선 북동 저희 집에도 봄이 왔어요. 아, 오늘은 여기 달래를 무쳤어요. 달래를 이렇게 무치고요. 냉이를 캐서, 예, 냉이도 이렇게 삶았어요. 그리고 아, 여기에 대패 삼겹살을 구울 거예요. 대패 삼겹살을 굽는데 여기다가 아, 파랑, 그 다음에 얘는 뭐죠? 팽이버섯이죠? 예, 팽이버섯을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구워서 오늘은 저녁을 이렇게 야외에서 오늘은 먹으려고 그래요. 자, 아, 오늘은 오임숙 누님이 지금 아, 국수를 삶아서 오신다고 아, 국수, 골뱅이 국수 해서 이렇게 먹을 계획이에요. 자, 이렇게 아, 저희 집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시냇물은 여기 옆에 졸졸졸졸 흐르고 있고요. 아, 물소리 들리시죠? 여기에다가 저희가 지금 밥상을 차렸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아, 밥상을 차렸습니다. 아, 이 데크에서 지금 고기가 지글지글 익어가고 있는데요. 아, 이 국수가 언제 올려나요? 자, 국수가 올 때까지 기다려 볼 거예요. 이 달래는 지금, 달래가 지금 한창이에요. 한창이고요. 자, 고기가 지글지글 익어가고 있네요. 자, 이렇게 지금 해서 고기가 익어가고 있어요. 자, 잠시 뚜껑을 좀 덮어서 어, 얘네들을 좀 익힐게요. 자, 이렇게 익어가고 있고요. 아, 드디어 국수가 왔나 본데요. 예, 국수를 그럼 볼게요. 자, 국수 오시오. 국수 납시오. 왜 따, 아니 무슨 국수를 이렇게 많이, 이걸, 와, 이걸 다 먹으라고? 야, 진짜. 아니 국수, 여러분 국수 좀 보세요. 세상에 국수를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그릇도 안 가지고 오고.
그래 갖고 왔어요.
응. 야, 그럼 예, 계속 먹어보겠습니다. 이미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임숙 누님이 국수를 어, 덜어내고 있어요. 와, 세상에 저렇게 많은 국수를 다 먹자고. 아, 이 국수에는요 부추가 들어갔어요. 부추가 들어가고 냉이도 들어갔나요?
냉이 못 삶았어요.
아, 냉이 저기 있네요. 앞에. 예, 냉이도 있고, 예, 그리고 달래가 여기 있죠.
그러면 먹고 싶은 사람이 먹어요.
달래가 보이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맛있게 여기에서 냠냠냠냠 먹겠습니다. 어, 이렇게 국수를 드시고 싶으신 분은요, 언제든지 저희 집에 오시면 아, 저희와 함께 이런 아, 풍성한 아, 밥을, 저녁을 즐길 수가 있어요. 저희 집 아시죠? 강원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 저는 안용현이고요. 예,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 이공구사 칠이칠일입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달려오세요. 자, 이제 식탁이 차려졌습니다.
섹시 찍어.
자, 여기가 국수가 이렇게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예, 대패 삼겹살, 예, 그리고 많은 봄나물들이 풍성하게 차려졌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먹겠습니다. 오케이. 자, 제가 아, 국수를 먹겠습니다. 자, 여기 삼겹살 이렇게 하나 싸고요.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음, 음, 끝내준다. 음, 골뱅이. 거기가 이게 곰치예요. 그리고 이건 냉이 삶은 거고요. 제가 냉이 삶은 건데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싸서 먹는 거예요. 이렇게 싸서 음, 음.